자, 지금부터 이 삼겹살 덩어리를 각종 한약재와 마늘을 넣고 맛있는 수육으로 삶은 다음에 이 수육 통 덩어리를 기름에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통수육튀김. 자, 돼지고기를 담백하게 삶기 위해서는 일단 잡냄새를 잡아주는 마늘하고요, 또 각종 한약재를 넣어주시면 굉장히 고기가 담백해지고요. 자, 이 돼지고기에다가 맛술이나 혹은 제일 좋은 거는 화이트 와인 같은 거를 살짝 넣어주시면은 굉장히 이 고기의 잡내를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통후추를 갈지 않고 그냥 같이 넣어주시면은 고기가 굉장히 담백하고 쫄깃쫄깃해지고 맛있게 삶아집니다. 그리고 수육은 압력솥으로 삶는 게 좋아요. 이 압력솥이 아닐 경우에는 계속 이렇게 넘칠 수가 있기 때문에 불 앞에서 계속 지켜줘야 됩니다. 이 수육은 굉장히 정성이 들어가야 됩니다. 압력솥으로 삶게 되면 빠른 시간에 맛있게 삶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압력솥이 없는 게 좀 아쉬운데 압력솥도 곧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드럽고 맛있고 담백하게 수육이 잘 삶아졌습니다. 이제 이 수육을 기름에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름에 튀기면 이 수육 안에 이 부드러운 살은 그대로 남아있고 겉은 바삭바삭한, 그야말로 음식에 있어서 가장 맛있는 형태 아니겠습니까? 지금부터 맛있는 녀석으로 변신! 자, 이렇게 맛있는 통수육 튀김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수육에는 뭐가 필요하죠? 자, 시장에서 직접 할머니가 담근 새우젓, 그리고 시장에서 사온 시골 마늘. 자, 근데 한 가지가 빠졌습니다. 시장에서 할머니가 직접 담근 포기김치 살짝 잘라가지고 여기 싹 옆에 얹어주고, 자, 지금부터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먹방 유튜버가 되고 싶어하는 우리 영상파리 친구들의 먹방쇼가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야우, 김치! 포기김치 이거 그대로 딱 올려줍니다. 요거를 딱 그대로 올려주고.
와우.
통수육 튀김 보니까 어때?
만화 영화 통구이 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지금 딱 앞에 놔둔 것 같아요. 그 상태에서 뼈만 뽑아요.
육즙이 흐르고 처음 씹을 때만 겉에가 살짝 바삭하고 씹고 나서 입에서 계속 오물오물 하면은 점점 수육화 되면서 점점 수육의 맛이 나고,
김치랑 같이 먹으니까 어때?
확실히 김치가 고기에 살짝 느끼함을 잡아주면서 역시 보쌈은 김치랑 같이 먹어야 된다. 튀김은 보통 뭐 간장에 뭐 찍어 먹든가 아니면 어떤 장에다 찍어 먹잖아요. 근데 이 김치랑 같이 먹는데 제가 한국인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튀김이랑 김치랑도 너무 잘 어울리네요.
보니까 어때?
사람한테 잘생겼다는 표현을 쓰잖아요. 삼겹살이 굉장히 잘생긴 것 같아요. 비계랑 살이랑 적절하게, 사람으로 따지면 눈, 코, 입이 적절하게 있는 느낌으로 잘생긴 것 같아요. 이야, 잘 썰린다. 이야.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새우젓, 마늘까지 해서. 이게 튀김이라서 거짓말 안 치고 겉은 바삭하고 안에는 육즙이 싹 퍼지면서, 야, 이거 미쳤다. 제가 지금까지 맛있다고 먹었던 삼겹살 다 꿀하다. 이게 제일 맛있다.
되게 오래 걸렸잖아.
예.
그래서 이렇게 튀길 때도 되게 힘들었고 이제 완성품을 보니까 어때?
처음에 그 튀기기 전에는 약간 돼지 누린내가 좀 났었는데 지금은 잡내가 아예 안 나고 트럭에서 파는 그 통 바비큐 있잖아요, 구이. 그거 약간 비슷한 냄새가 납니다, 지금. 지구과학 시간에 배웠던 그 단층이라고 하죠. 그런 단층 모양으로 결이 지금 그런 육즙이. 야, 이거 무슨, 야, 어떻게 설명하지? 진짜 이게 와. 음식이 원래 이게 삶으면은 뭔가 건강하게 먹는다는 그런 인식이 있잖아요. 근데 보통 이제 튄다, 이거는 약간 건강보다는 더 맛있다, 요런 또 인식이 있는데 삶아서 튀기니까 건강하면서 맛있습니다. 이거는 진짜로 백종원 선생님 보시면은 만들 거예요. 아마 업체를 뭐 백종원의 뭐 튀김 수육 이렇게 만들 것 같아요. 진짜로 일단 여러분 해서 드셔보세요. 이거는 진짜 와.